어머님 감사합니다.
와, 어머니 짱! 짱짱짱!
우와! 삐진 시은짱. <laughs> 나 노란 색깔 너무 많이 차이나.
그래가지고 걔랑 사귀고 다시 나한테 달라붙었어.
헐. 아래 서랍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 서랍입니다. 마스크, 팩, 안 쓰는 비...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마지막은 개인 물품들이 많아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브러쉬들은 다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로션, 이거는 토너입니다. 이건 제가 얼마 전 브이로그에 올린 앰플입니다. 여기 서랍을 소개해드릴게요. 여기는 두 번째 서랍입니다.
이점 이 초네가 남았어요.
나와요. 아.
파자마 파티.
어, 아 뭐야? 안녕하세요. 뿌이. 안녕하세요.